200조 네덜란드 시작합니다. 네덜란드는 해클과 중거리 슛이 올라가죠. 그리고 굴리트를 토배에 쓰셨습니다. 베르캄프 공미에다가 둘다 스피드 나오고 양발에다가 중거리 되고 커브 되고 헤더 능력치까지 나오는 건 굴리트죠. 베르캄프는 헤더 아쉽습니다. 굴리트 30조, 베르캄프 33조. 윙어는 크루이프와 시몬스. 시몬스 빠르다. 크루이프도 스피드 나오고 중거리도 좋고 패스 능력치 좋고 크로스가 132밖에 안 나오는 크루이프. 그래도 커브가 140 나오면서 커브 빨로 크로스 올리면 되겠죠. 헤더나 몸싸움 잘 비벼주긴 하겠다. 120 후반대 나옵니다. 스테미너 문제 없고. 크루이프 20조, 시몬스 27조. 쿠만과 레이카르트. 레이카르트 빠르죠. 쿠만도 스피드 빨간맛 나옵니다. 중거리 확실하고. 짧패 좋고, 긴 패스도 잘 나오고. 커브도 괜찮아서 둘다 가마차기 됩니다. 수비력 이두명 쓰면은 문제가 없죠. 근데 이두 명은 체감이 묵직하다. 쿠만은 20조, 레이카르트 43조. 센터백은 반더벤과 반다이크. 빠르다. 선수들 다 빠르다. 스피드 나오고 반다이크는 칠카를 쓰셨네요. 칠카 능력치가 미쳤고 반더번은 얘도 능력치 잘 나온다. 반더번 8조, 반다이크 23조. 풀백은 싱크흐라번과 태제 싱크흐라번 썼을 때 괜찮았는데 능력치 빠르죠. 태제도 빠르고 크로스 플레이는 싱크흐라번이 잘 되겠다. 커브는 태재가 조금 낮아요. 수비력은 문제없는 2명 싱크흐라 번 2조 6천억 태재 6천억 골키퍼는 스테켈렌뷰르 12카를 사용하셨습니다. 골키퍼 능력치 120대 나와주고 키가 194 특성 없고 금카 특성은 능펀 달아주셨고 가격은 천억 직접 붙이신 거겠죠? 전술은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은 4231 톱은 뒷침 넓은 지역 풀백들은 오버랩입니다. 레이카르트 수비 잘하고 네. 이게 들어갑니다, 쿠루이프. 피지컬도 좋고. 200조 네덜란드 사용했습니다. 일단, 리턴 굴리트를 톱에 써도 되냐? 라는 질문을 좀 많이 받는데, 쓰세요. 성능 잘 나옵니다. 뭐 굴리트는 투톱, 원톱, 공미, 뭐 수미, 윙어, 뭐 풀백, 샘백, 아무데나 세워도 성능이 나오는 선수 같아요. 굴리트는 진짜 성능 좋고, 베르칸프도 공미에서 성능 잘 나오죠. 중거리 깔끔했고, 그리고 시몬스. 아, 속도감 살려주는 건 시몬스다. 허터 스피드 빠르고, 사이드 돌파 좋고요. 드리블도 좋고, 그리고 쿠만과 레이카르트. 중원에서 아주 수비를 잘해요. 양쪽 풀백들도 너무나 잘해줬고, 이 네덜란드는 드리블 체감보다는 몸싸움으로 큰 키를 바탕으로 헤더 경합하고 중거리 때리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충분히 만족감을 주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